저는 지금 네이버 스타리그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이번 이천십오 첫 번째 시즌에서 결승전 경기 조성주와 조중혁 선수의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세트 다시 한번 조성주 선수가 승리를 따는 바로 주요 장면 살펴드리겠습니다. 자, 초반에서 일단 사신이 이동하면서 견제를 많이 했었고 여기서는 조중혁의 센스가 있었는데요.
네, 근데 상대방이 들어오는 타이밍을 알았더라면 벙커를 보다 더 빨리 지어서 완성시키는 게 베스트 판단이었겠죠. 앞마당 사령부를 들고 밴시의 어떤 그 위험에 노출되는 그 순간부터 조성주를 따라잡기에 너무나 멀리 가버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거기서 차이를 서서히 벌려내면서 확실한 마무리, 이 장면이 지금 조성주 입장에서는 확실한 마무리였습니다.
네, 경계선에서 계속 이제 밴시가 잡히지 않으면서 상대방에게 아, 추가 생산 건물이라든가 부속 건물이 올라가는 데 있어서 아, 문제점을 만들고 자신은 확장할 거 다 하고 앞마당으로 밀어붙이면서 본시, 본진의 아, 쐐기 의료선. 아, 진짜 조성주 선수가 가장 또 자랑하던 경기 패턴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깔끔한 경기였습니다.
진에어 그린윙스가 완전히 그 이륙하기까지 준비 과정을 마쳤다라는 느낌의 결승전 시작 전의 느낌이었다면 이제는 거의 날개도 완전 펼쳤고 바퀴도 집어넣은 느낌이에요. 완벽하게 뭔가 좀 이뤄내고 있는 모습의 조성주입니다.
네, 이제 이륙할 준비만 남았겠죠. 그 정도로 조성주가 뭐 최근에 있었던 상위 라운드 경기 뭐 가끔 가다가 좋은 스코어를 뒤집히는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왠지 모르게 이 오늘만큼은 조성주가 마음을 굉장히 독하게 먹고 온 게 느껴지고 있기 때문에 초대 챔피언에 대한 그런 어떤 그 가, 갈증을 확실히 좀 해소하기 위해서 온 것 같네요.
네, 우승이 필요한 거는 뭐 조중혁 선수뿐만은 아니거든요. 역시 이제 조성주 선수도 항상 우승 후보고 선수들이 꼽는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인데 실제로 개인 리그 안에서 아, 다른 이제 뭐 그러니까 이 개인 리그 안에서의 우승 성적은 단 한 번밖에는 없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예, 확실히 어, 조성주 선수 입장에서는 이제 우승 언저리에서 좌절하는 이런 선수는 되지 않겠다라고 스스로도 마음을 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삼 대 일입니다. 그리고 이 카탈레나가 양 선수가 펼치는 마지막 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이 경기를 마지막으로 만들지 아니면 또 다른 반전을 위한 시발점으로 만들지, 조성주와 조중혁의 그 경기를 박수와 함께 만나보시죠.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오 세트 이제 접어들었습니다. 마지막 챔피언 스코어 하나만을 남겨놓고 있는 조성주 선수. 자, 바로 그 조성주 선수의 진영 아홉 시에서 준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하단에 준비되고 있고, 이어서 조중혁 선수의 진영은 이제 아홉 시입니다.
네, 이번 한 경기만 잡게 되면은 조성주 선수는 우승 상금뿐만 아니라 초대 챔피언이 가질 수 있는 반지, 그다음에 핸드 프린팅까지 예, 정말 누릴 수 있을 만한 이런 영광들이 너무나도 많이 예, 생기게 되는 거죠.
시즌 원을 시작으로 해서 시즌 투, 시즌 쓰리 쭉쭉 나갈 예정일 이번 스타리그의 그 흐름들, 그 첫 번째 분위기를 지금 조성주가 삼 대 일로 굉장히 가까이 잡고 있거든요.
네, 예전에 조성주 선수가 사실 이 선수가 티원의 그 테스트를 보기 위해서 왔던 선수입니다. 굉장히 어린 시절 삼촌의 손을 잡고 와서 뭐 티원의 그런 테스트를 다 보고 나서 이제 프로게이머의 꿈을 키웠던 선수가 바로 조성주인데, 예전에 자신이 개인리그 우승을 할 때 최연소 어떤 그 royal roader, 그때도 에스케이 소속 선수를 잡고 우승을 했죠.
네.
정윤종. 그리고 이제는 에스케이 소속 조중혁까지 노리면서 프로리그 내에서만큼은 에스케이에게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진 모르겠지만 개인 리그에서만큼은 에스케이 선수를 상대로 정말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상성이네요. 이제 똑같은 이름을 가진 개인 리그 안에서의 우승 타이틀을 하나 더 갖게 된다라는 점도 굉장히 이채로운데 상대하는 선수도 같은 팀 예, 또 소속의 선수라는 것도 어, 개인 리그 안에서만큼은 예, 확실히 조성주 선수가 아, 티원이라든가 이런 그 티원에 소속된 선수 모두에게 좀 상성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강한 모습을 보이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우승을 차지하게 되면은.
티원의 날개를 달지 못했습니다만 그린 윙스의 날개를 달고 와서 티원의 날개를 계속 꺾어버린 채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그 경기 끝나지 않았습니다.
네.
자, 이번 상황은 일단은 정찰을 위한 건설 로봇의 움직임부터 출발을 합니다.
네, 주도권을 놓치지 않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요한 게 어떤 전투에서 항상 컨트롤적인 측면에서 조성주 선수가 조금 더 앞서가는 모습을 보였었거든요. 결국 이제 또 언덕까지 올라가면서 상대방의 빌드까지 파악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
와, 전반적인 경기 내에서 정찰에 대한 그런 어, 움직임들, 다전제에서 안정적인 초반을 위한 필수적인 과정을 어쨌든 고, 어, 조성주를 위해서 거치고 있는데요.
네, 조중혁 선수는 정찰을 거의 가지 않고 있죠.
그렇죠.
네, 근데 조성주 선수의 정찰이 빗나가고 제대로 된 정보를 가져오지 못한다면 조중혁이 좋은 건 맞는데 방금도 들어가서 뭘 봤냐? 두 번째 가스가 올라가고 있지 않다는 것을 확인을 해서 아, 아마 조성주가 스타팅 포인트의 이점도 있고 삼 인용 전장이라는 게 어, 자신의 본진, 상대방의 본진을 얼마만큼 좀 자유분방하게 좀 넘나들 수 있느냐, 그게 상당히 좀 중요하거든요. 근데 조성주가 스코어도 앞서고 있는데 위치도 좋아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추가적으로 멀티를 조금 더 빨리 해가면서 예, 화염차를 뽑아주고 있다라는 이야기는 상대가 어떤 식의 에, 한번 찌르기가 와도 아까 첫 번째 세트처럼 잡아먹으면서 추가 멀티를 했을 때 아, 자원적인 이득뿐만 아니라 아, 경기의 주도권까지 내가 가져갈 수 있겠다라는 판단 때문이거든요.
네.
네.
자, 사실 양 선수 에이피엠이 올라가는 것처럼 알피엠을 올리는 그런 스타일의 선수입니다.
출발하면 멈춤 없이 달려가는 선수인데 일단은 초반에 그 빌드업 과정에서의 상황들을 일단 조성주가 많은 정보를 통해서 좋게 이끌어내는데 이 병력의 출발을 통해서 얻어낼 수 있는 조중혁의 이득은 뭘지 일단 병력을 나눠서 출발시켰습니다.
네. 자, 회전목마 때와 거의 양상이 비슷합니다.
그렇죠.
조중혁은 위치를 몰라서 정찰을 가는 건데 이 화염차 하나 끊겨버리면 다시 한 번 더 조성주에게 턴이 가요.
네.
이거 잡히면 안 됩니다, 조중혁.
예. 네, 최대한 지금은 어, 상대도 지금은 화염차를 자신과 비슷한 어, 화염차 수를 갖고 있을 게 분명하니까 아까 회전목마 때처럼 함정을 파는 거죠. 분명히 조중혁이라면 한번 찌르려고 올 거다. 근데 첫 번째 경기 회전목마에서 그렇게 한번 찌르러 갔다가 큰 코 다쳤다면은 예, 이제는 조금 얌전하게 플레이를 해가면서 상대방의 눈치를 확실하게 어, 상대방이 어떤 식의 빌드를 사용을 하는지 아, 파악할 때까지 몸을 사릴 필요가 있는 거죠.
네. 자, 어떤 장면을 생각을 하고 이 장면을 아, 지금까지 연출시켰을지 본진 지역에 대한 대비를 일단 조중혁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달. 예, 일단은 달려들지 않아요. 예, 첫 번째 경기처럼 호기 좋게 달려들었다가 함정 파놓고 있는 자신의 빌드를 알고 있는 상대에게 호되게 당했었던 적이 있기 때문에 예, 조중혁 선수가 쉽게 물지 않습니다.
네.
아, 근데 정찰의 중요성이라는 게 포탑 공사를 무려 세 개나 하고 있는데 조성주는 밴시가 아니잖아요.
음, 네.
그렇습니다.
공학연구소에 자원 썼죠? 포탑에 자원 썼죠? 건설 로봇 잡혔죠? 이것만으로도 손해라는 거예요, 조중혁.
아, 컨트롤상에서도 상대방 앞마당 진영 쪽에서 맞붙는데, 아,
아, 와.
어!
완전히
절망적인 소식만 전달되고 있는 조중혁.
자원 낭비도 있었던 데다가 유닛 컨트롤 싸움에서 마저도 졌습니다. 게다가 앞마당 확장기지도 조, 어, 조중혁 선수보다 조성주 선수가 빨라요. 빨갛게 됐지만 다 살아나왔습니다. 고치면 되거든요.
완전히 새거나 다름없는 상황인데 마련됩니다. 그리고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네, 역대 진짜 스타원 포함해서 이 정도로 마이크로 컨트롤을 잘하는 선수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도, 정말 완벽한 프로 대 프로 경기고 결승이면 손이 약간 굳을 수도 있는데 전혀 그런 게 없어요. 조성주 너무 완벽한 컨트롤입니다.
네, 네 번째 경기를 너무나도 압도적으로 이겼기 때문에 결국 나올 수 있는 어, 심리상의 안정감이 아닐까라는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오히려 조중혁 선수는 자신의 색깔을 약간 잃어버린 듯한 이런 느낌으로 어, 플레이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조성주 선수는 더 자신의 색깔이 진해졌어요.
네.
오히려 상대방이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조성주 선수의 색깔에.
그러면서 그 색이 어떤 색깔인지도 스캔을 통해서 더 확실히 한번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이제 모든 준비가 자신의 쪽으로 오고 있다는 것, 우승 반지의 행방, 자신의 손가락으로 오고 있다는 것을 느끼면서 플레이를 펼치고 있을 조성주입니다.
얼마나 기분 좋은 스캔입니까? 상대방은 포탑도 지었다는 것을 봤고 병력의 위치가 굉장히 소극적이죠. 스캔 한 번 더 제대로 된 정보를 캐치를 했기 때문에 조성주는 보다 더 적극적인 경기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숨죽인 채 경기를 펼치고 있는 가운데 뭐든지 앞으로 나가서 뭔가 정보는 얻어내야 된다는 생각 조중혁 선수도 하고 있을 텐데요.
네. 네, 스캔을 통해서 밴시 나오는 것도 확인을 했기 때문에 에, 포탑 공사 해놓고 바이킹 찢어놓고 에, 이렇게 수비를 잘 하게 되면은 오늘 조중혁 선수 밴시 뽑아갖고 큰 이득 본 경기 거의 없지 않습니까? 하나도 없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면은 밴시를 활용을 해서 다른 곳을 앞마당을 밴시를 활용을 해서 찌르고 그다음에 의료선으로 본진을 가겠다라는 생각 자체가 오히려 상대방의 완벽한 대비에 막히는 그 순간 경기의 주도권을 영원히 못 찾아오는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지금 행운일까요? 일단 병력이 나눠진 채로 복귀를 하고 있는데요.
아, 여기 또 예, 화염차가
네.
아, 스캔 찍고, 아, 이 장면?
네.
병력이 본진에 빠지죠?
아래쪽 스캔 때문에?
빠져요.
자, 근데 여기 내리는 건 크게 의미가 없어요.
네.
아, 결국은 태워서 뒤쪽으로 조중혁. 견제다운 장면 못 만듭니다. 대신 빈 공간을 파고드는 밴시 준비.
네. 앞마당 쪽으로 가서 밴시로 슬쩍 흔들고, 예, 그 다음에 본진에, 본진의 의료선이 지금 떨어지는 게 중요했는데
다 봤네요.
네.
그러진 못했고요. 결국 이득 못 봤습니다.
자, 그 무기조차 노출됐는데 문제는 전투자극제가 먼저 끝납니다. 아직까지 전투자극제의 시간이 좀 필요한 지금 조중혁인데요.
자, 이거 양방치기 들어갈 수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일단 날렸습니다.
여긴 앞마당, 그리고
일단은 화염차, 오!
잘 막고 있어요. 예, 잘 막았습니다.
뒤에가 한 번 더.
자, 본진의 의료선 한 번 더 떨어질 수 있거든요.
네.
여기, 여기.
바이킹 있죠?
오, 바이킹!
자, 수비. 약간 이거는 조성주 선수가 상대방이 예, 어느 정도 파악을 하고 있는데 들어갔었던 첫 번째 좀 그, 어, 화염차 컨트롤에서 뭔가 아, 힘을 얻어서 용기 있게 들어간 이런 공격이었었는데 어, 잘 막았습니다. 지금은 조중혁 선수가요.
그렇습니다만 지금 이것이 막혔다고 해서 좀 조성주가 힘든 느낌은 아니거든요.
전혀 안 힘들죠. 오히려 웃고 있을 법합니다. 조성주.
네.
인프라가 늘어나는 속도, 조중혁은 밴시도 갔다 뭐 화염차도 잃고 했기 때문에 상대보다 병영이 늘어나는 속도가 늦을 수밖에 없고요.
네.
이 위치, 병영이 바깥쪽으로 돌출되어 있는 그런 위치라서 나중에 전차가 쌓였을 때 장악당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서 조중혁은 배제할 수가 없어요.
예, 지금 이게 의료선이 하나만 가는 게 아니라 화염차 네 기 찔러 넣으면서 들어가는 의료선 공격이기 때문에 조중혁 선수는 이것저것 다른 테크를 타고 그다음에 현재까지 지금 저 정도 유닛을 모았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 일단은 지켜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보다 더 확실한 선택을 한 쪽이 한번 공격을 하게 놔둬야 된다라는 거예요.
네. 이거.
아, 사거리 안 들어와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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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거리 안 닿아요, 사거리!
자, 자리 좋은데요. 자리 좋은데요.
일단 뒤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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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
자리를 잡았습니다.
아래쪽 빠져나오는데 건설로봇
건설로봇, 건설로봇, 건설로봇 다 녹아요.
건설 로봇!
빼야죠, 조중혁.
열명이 녹았어요.
건설 로봇이!
아, 좋은 자리 뺏겨버렸어요.
아,
자, 이 상황에서 수용물들 다 날아갑니다. 그리고 보급군을 계속해서 날려버리고 있습니다.
아, 이때쯤 되면은 반지 어느 손가락에다가 낄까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도 될 만큼 지금은 오히려 조중혁은 당황했고 조성주는 신난 거죠.
네.
업그레이드 상황도 망가졌습니다. 여기서 병력을 빼고 빠져나가는데요.
자, 조중혁 바로 가야 됩니다.
네, 예, 그냥 예, 있는 병력 가지고 지금은 건설 로봇 복구하고 내가 천천히 뭔가 추가 확장 생각하고 이럴 때가 아닙니다.
지금 바로 가야 돼요. 늦었어요. 아, 어,
바로 오는 걸 아니까.
아래쪽
의료선,
아,
의료선,
의료선,
아래쪽에서
의료선,
의료선.
시간 끌기.
의료선. 어차피 뒤로 빼봤자 답이 없습니다.
네,
올라오는 방향 들고 이제 합세할 준비하고 있는 조성주.
이게 정면 대결이 되고 시간이 지체되면은 다 왔어요.
야, 다 왔어요, 조성주.
다 막았습니다.
병력, 병력 파괴, 전차 파괴.
자, 비행기가 이륙할 준비를 끝내고 떴습니다. 이 바람에 떴어요.
요격할 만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조중혁이 어떤 아, 무기를 가지고 와도 지금 훨훨 날고 있는
세기턴!
올라갑니다. 올라오는
조성주를
너무 많이
조성주.
요격할 수 없습니다.
줄었어요, 조성주!
그냥 올라오는 병력들 이제 의료선에 나와있는 병력들이 눈에 띄지 않습니다.
자, 끝났죠. 항상 뭔가 우승 후보이기는 한데 우승 타이틀을 거머쥘 듯 하다가 역전당하던 이런 조성주가 아니에요.
모든 병력들이 다 올라왔습니다. 나머지 병력들 다 제거하면서
제제
마루 조성주!
진짜 말 그대로 자신의 아이디가 뜻하는 아, 마루 끝까지 올라갔습니다.
더 이상의 세트가 필요 없었습니다.
네, 그동안 조성주가 약간 어, 저와 좀 저평가됐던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트로피가 부족하다, 이런 점들이었는데 오늘 스타리그 초대 챔피언에 등극하면서 이제는 그 어떤 테란과 견주어봐도 전혀 손색이 없는 선수로 성장했습니다. 조성주.
네, 조성주가 잘하는 어, 선수인 거는 맞고 모든 선수들이 무서워하는 선수인 건 맞는데 그래서 뭐 우승 타이틀이 몇 개나 있는데 라는 이야기에 제대로 된 답을 해내지 못했다면 이제부터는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해도 됩니다. 단연 역대 스타리그, 스타투로 진행된 스타리그 최강자는 다름 아니라 조성주입니다.
그렇습니다. 더 이상의 세트도 필요 없습니다. 더 이상의 맵도 필요 없습니다. 더 이상의 전략도 필요가 없습니다. 이 년의 공백 그 무관을 완전히 떨쳐내면서 네이버 스타리그 이천십오 시즌 일 그 영광의 초대 챔피언은 마루 조성주 선수입니다.